자, 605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좀 어렵습니다. 우리 친구들에게는. 자, 지금 요 식이 이제 어떤 식인지 알아야 되는데, 우리가 요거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. 자, x 플러스 y의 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서 4xy를 빼는 것 같거든? 혹은, 자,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x 마이너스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 4를 더한 것과 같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요식이죠, 요식. 요식이 바로 요런 형태예요. 그러니까 얘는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과 같다라는 거야. 되겠어? 자, 넘기잖아. 넘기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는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과 똑같다라는 거야. 요거죠. 요식이잖아. 얘랑 같다라는 거지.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같다라는 거야. 자, 여기서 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, 자, 이 마이너스 없어지죠. 자, a가 0과 1 사이에 있다라는 건데, 자, 0과 1 사이에 되려면 우리가 0.1을 예로 들어봅시다. 0.1. 0.1. 되겠죠? 자, 0.1 마이너스 0.1분의 1은, 자, 얘가 10이랑 같단 말이지. 얘 음수야, 음수. 얘는 양수야. 자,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거든. 그러니까 음수라는 얘기는 제곱을 떼고 루트 떼고 a로 바꿔놨어요. 자, 제곱 떼고 루트 따고 나갈 때 뭘 붙여줘야 된다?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는 얘기지. 자, 3a는 그대로 양수입니다. 이 범위 안에 양수 범위이기 때문에 a가 양수니까 3a도 양수야. 그래서 괄호를 풀게 되면 3a. 자, 얘는 마이너스 붙여야 돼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1. 얘는 그대로 나간다는 얘기야. 아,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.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1인 거지. 자, 3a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1에서 없어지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3a a가 된다는 얘기지. 자, 요식을 하나 두셔야 된다는 겁니다. 요식. 요식에서 바로 요걸 밑에 식을 얻어낼 수 있다는 거.